안녕하세요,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학교에서 뵈니까 그 아우라가 대단하세요.
그렇죠? 네.
예, 예.
보통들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laughs> 맞아요.
네. <laughs>
그렇구나. 그러니까 우리 미용사들이 미용실에 있으면 그 미용사의 그 아우라가 있듯이 직업이란 그게 먼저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건영대학교 우리가 알고 있고 건영사이버대학교가 또 미용 쪽에 이런 걸 하고 있어서 하는데 사이버대학이 생긴 지는 얼마나 됐나요?
네. 저희가 지금 학과가 생긴 지는 4년 정도 됐습니다.
음, 음. 4년.
네.
그러면 졸업생이 나왔겠네요.
네네네.
근데 제가 여기 오면서 느낀 건 뭐냐면, 그럼 이게 사이버 대학이란 말이에요. 그죠? 지금 촬영도 하고 이런 거 있지만, 그럼 학생들이 뭐 중부권이에요? 아니면 전국에서 오나요?
저희는 전국에서 오고요.
음,
해외에서도 많이들 오고 강의를 듣고 계시죠.
그럼 과가 뭐 뭐 있어요?
어, 뭐, 저희가 미용 쪽으로는 글로벌 뷰티 학과 하나가 있습니다.
미용 쪽. 예. 아, 하나가.
네네.
그러시구나.
글로벌 뷰티 학과에서 이제 메이크업도 하고 피부도 하고 그 안에서 헤어도 하고 이렇게 분야가 나뉘어집니다.
음, 음. 음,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이제 어느 때보다 이 사이버 대학의 인기가 참 자꾸 올라가는 것 같아요.
네네.
선견지명이 있었던 것 같고 잘 하신 것 같고. 근데 또 하나 여쭤보고 싶은 거는, 그러면은, 교수님은 어느 쪽 계시다가 이쪽에 오셨는지 교수님 소개를 좀 하시면.
네네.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 기능 올림픽이라는 거를 혹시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어요.
음. 예, 예, 우리나라도 기능올림픽 있고, 세계 기능올림픽 있고,
그, 네네. 맞아요. 그 체육 그 올림픽 선수처럼 그 미용 쪽에서도 그 분야에서 그 최고의 선수 국가의 대표를 뽑기 위해서 이렇게 국가 대표를 선발을 하는 게 있는데 제가 또 주변에 너무 좋은 선생님들의 도움과 또 그리고 부모님의 후원과 또 제가 열심히 해서 이렇게 국가대표가 됐고 또 기능 올림픽에 또 너무 좋은 기회에 출전을 하게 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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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 미용 쪽에 기능올림픽 국가대표 나가서 출전해서 세계대회 나가서 또 우수한 성적을 아, 그렇게 이제 하시면서 이제 이 대학교 오시게 됐구나.
또 그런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미용에 입문을 하게 됐죠.
그럼 그러면 여기는 그 사이버 대학의 특성상 뭐 젊은 친구들도 오겠지만 기존 현장에 있는 원장님들이 오기가 쉽잖아요. 그죠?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온 이유도 그겁니다만은 지금 현장에 있으면서 공부를 병행할 수 있는 좋은 그 시스템이란 말이에요. 그죠?
네, 네.
그래서 그걸 몰라서 또 공부 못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에 대한 소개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저희가 보통 그 100%라고 보면 현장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한 80% 정도세요.
음, 음,
80% 현장에서 일하는 분들이 다니고 계시는데 왜 그분들이 다니기가 쉽냐라면 저희는 100% 온라인 교육이에요.
온라인.
온라인 교육이고 정해진 교육 시간이나 교육 날짜가 없어요. 그러니까 정해진 2주 안에만 강의를 들으면 돼요.
음. 아, 그 과목을 그 시간.
네네네. 2주 안에만 들으면 되기 때문에 뭐 일을 하시다가 뭐 쉬는 날 강의를 들으셔도 되고 뭐 시간과 날짜의 제약이 없기 때문에 공부를 하기에 뭐 어려움이 없고 또 내가 일부러 시간을 내서 직접 가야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일을 하면서도 충분히 학업을 병행을 할 수 있어서 80%나 되는 많은 분들이 저희 학교를 다니고 계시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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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시험도 온라인으로 보는 거예요?
네네, 100% 온라인으로 봅니다.
아, 그럼 실기 같은 건 어떻게 하죠?
100% 온라인으로 하는데 저희 지금 뒤에 이거 보이시죠?
음, 예, 예.
이런 것처럼 저희가 100% 온라인 교육이긴 하지만 학교를 안 오고 100% 온라인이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반면에 나는 저 부분은 꼭 직접 뭐 교수님께 지도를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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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죠.
이제 그런 분들은 저희가 담당 교수님이 뭐 언제부터 언제 몇 회 교육을 하겠다라고 안내를 해주세요.
음, 음.
그러면 학생분들이 신청을 해서 선택적으로 학교에 와서 수업을 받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 음. 아, 그러니까 온라인에 전체 기반을 했는데, 실기장 배우고 싶다는 사람은 와서 배우는데, 물론 그건 학점하고는 상관없고, 그러니까, 그렇죠.
네네네. 선택입니다. 선택으로.
선택 부분이고. 그러니까, 어떤 선택의 영역이 넓고, 지금 현장에 있으신 분이 쉽게, 그럼 모집은 그러면 보통 학교처럼 봄학기 모집하나요?
네, 맞습니다.
아니면, 음, 아, 봄학기, 가을학기?
아니요, 저희는 1, 2학기 모집을 하고요. 봄학기, 가을학기. 그,
그러면 그 지금 보시는 분들이 쉽게 접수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어떻게 어디서 봐야 되는지 소개 좀 한번 해주시면,
네. 저희가 그 지금 보면은 봄 학기에 입학을 하시게 되는 거고요.
예, 예.
12월 1일부터 학교 그 접수가 시작이 되고요.
음,
건양사이버대학교 그 인터넷에서 치시면은 입학 홈페이지가 그 해당 기간이 되면 굉장히 가장 선명하고 뚜렷하게 잘 보이실 거예요.
음,
그러면 입학 홈페이지 클릭하셔가지고 실용학부의 글로벌 뷰티학과를 선택을 하셔서 만약에 그 최종 학력에 따라 입학을 하시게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나는 뭐 고등학교를 졸업했다라고 하시면 1학년에 지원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예, 음,
나는 2년제를 졸업했거나 아니면 나는 4년제를 졸업했어도 미용 관련된 학과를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미용 관련된 학과를 가고 싶다라고 하시면 그분들도 3학년 편입으로 지원을 하시면 되고요.
음, 음, 음,
또 하나는 나는 학교를 다니긴 했는데 1학년을 다니다 말았다 라고 1학년만 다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2학년으로도 편입이 가능하세요.
음, 음. 아, 그게 인정이 되나요?
네네,
한 학기는 안 되고 1학년 마친 것.
네, 1학년을 마친 건 가능하기 때문에 또 그분들이 2학년 편입으로 들어와서 학교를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도 무엇보다도 지금 우리가 2년제 전문대학 나와서 현장에 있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그럼 그분들이 3학년 편입도 되고, 뭐 입학도 되고. 음, 음,
그래서 저희가 뭐 지금 교수님께서 직접 와주셨기 때문에 일단 너무도 감사드리고 그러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말씀하셨던 것처럼 3학년에 입학을 하시는 분, 편입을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으세요.
음, 음,
왜냐하면 저희 현장에서 어차피 2년을 졸업하고 그 현장에 계신 분들은 3, 4학년 2년만 하면 되기 때문에 편입에 대한 걸 쉽게 접근할 수 있으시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굉장히 빨리 마감이 되기 때문에 혹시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 나는 저 3학년 편입에 해당하는데 하시는 분들은 늦지 않게 서두르셔야 돼요.
음. 아, 음. 아니, 모집 기간 말고 미리 접수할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
미리 접수는 아니요, 하실 순 없어요.
음, 아, 그러니까 그 공지를 좀 해서 관계를 알아보는 거.
네네. 기간에 미리 너무 망설이지 마시고 하시라라는 얘기예요.
음. 물론 이제 학교 사이트를 제가 링크를 걸어놓고 이제 보도록 이렇게 하겠는데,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이제 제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 현장에서 미용을 하기 때문에 편리성, 강의를 자유롭게 들을 수 있는 거. 근데 중요한 게 또 있잖아요.
그쵸.
돈, <laughs> 등록금 부분을 어떤지 또 어떤 장학금이나 혜택 볼 수 있는지 이 부분도 좀 궁금하기 때문에 한번 얘기해 주시죠.
이거죠. 네. 네네. 네네. 저희가 원래 그 순수한 학비가 한 학기에 126만 원이에요.
음,
한 학기에 126만 원에 처음에 입학할 때는 처음에 134만 원 입학금이 있습니다.
126만 원. 음, 음,
근데 거기서 저희가 장학금이 두 가지가 주어져요. 하나는 저희 학교에서 주는 교내 장학금, 또 하나는 그 나라에서 공부하는 학생들 열심히 공부하시라고 학생분들의 소득 분위에 따라서 국가장학금을 주게 돼요.
음,
근데 그 국가장학금이라는 건 뭐냐면 만약에 결혼을 했으면 그 결혼한 배우자와 나와의 연소득을 합쳐서 분위가 나오게 되는데 6분위 안에까지만 나오면 전액 면제로 학교를 다니게 되세요.
음, 음, 맞아요. 아, 그러면 그동안 그 학생들을 평균 내면 이렇게 하면 더 쉬워요. 보통 분들은 거의 혜택을 보더라, 아니더라, 이렇게 하면 더 쉽거든.
100% 중에 저희가 거의 80%는 다 100% 면제로 받고 다니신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높죠.
80% 정도.
굉장히 높죠. 근데 안 되는 경우는 건물이 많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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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뭐 토지가 많고요. 이러면 소득이 굉장히 많겠죠? 그러면은 네, 그런 분은 안 돼.
그런 분들은 내도 되고, 음, 시간적 자유, 그 다음에 등록금에 대한 부담, 그러면서 훌륭한 교수진한테 학력을 딸 수 있다.
그런 분들은 내도 돼요. 그런 분들은 내셔야 되죠.
아, 좋은 거네요.
굉장히 좋죠. 왜냐하면 제가 사이버 대학에 있으면서 제가 이 학교에 있어서가 아니라 만약에 현장에 계신 분들이 4년제를 졸업했다라고 하면은 뭐 불필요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나는 만약에 학교를 이수하지 않았고 이런 이론적인 공부가 필요하다, 지속적인 공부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은 충분히 메리트 있게 변하는 트렌드를 익힐 수 있고 뭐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내 시간의 제약이 없이 그리고 금액적인 부담 없이 언제든 어디서든 무한대로 강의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마이너스보다는 플러스가 훨씬 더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교수님, 이 학생들 중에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야유회도 가고 축제도 하고 혹시 그런 게 사이버 대학에 있는지 이것도 궁금해요.
<laughs> 네, 저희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뭐 체육대회도 있고요, 봄소풍도 있고요, 뭐 MT도 있고요.
어떤 거?
일반 오프라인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뭐 다 하고 있습니다.
아, 요즘 어렵긴 하지만 졸업여행도 있었겠네요.
졸업여행도 있습니다. 네.
아, 지금 못 가지만.
지금은 못 가죠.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공부만 하는 거 온라인으로 하고 그 외에 그 어떤 활동들은 똑같이 하네요.
네네네.
쉽게 얘기해서 캠퍼스의 그 즐거움도 누릴 수 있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오늘 이게 소중한 자료가 돼서 정보가 돼서 여러분 중에서 정말 알지게 공부도 하시고 그 만학의 꿈도 이루시고 그 미용은 끊임없이 자기 가치를 높이는 거니까 훌륭한 교수님, 훌륭한 학교 만나서 여러분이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교수님, 이제 미용인들한테 우리 사이버 대학을 오라고 한번 소개, 초대, 1분 주겠습니다.
네.
1분. 시간, 제자 10원, 1분 시작!
네. 여러분들, 배움에 목마른 분들, 현장에 계시면서 부족한 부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만약에 부족하지 않아도요, 트렌드는 늘상 변화해요. 여러분, 변화하는 트렌드의 교육, 이 건양사이버대학교 글로벌 뷰티학과에 있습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고요. 자, 금전적인 여유, 여러분들 금전에, 그쵸? 금전적인 부담 없습니다.
네, 1분 딱 홍보됐습니다.
네.
<laughs> 할 얘기 <laughs> 다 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그러고 싶네요. 이 키움 방송 보고 오신 분은 장학금을 준, 이런 것도 어렵겠지만, 하여튼, 친절하게,
키움 방송을 보고 오신 분들은 제가 특별 케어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 케어, 그게 제일 중요하죠.
네네.
어떤 상담 좀 해서 이렇게 꿈을 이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고, 이게 교육 사업이라는 게 진짜 한 사람의 가치를 높이는 정말 꽃이잖아요, 그죠? 가치를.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역할을 하시는 우리 교수님 대단하다고 생각하시고요.
네. 저희 그 마치기 전에 네, 갑자기 그 교수님 말씀 중에 생각이 났는데요.
우리, 예.
제가 여기 있으면서 가장 보람이 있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보통 오시는 그 학생분들이 비슷한데 그냥 현장에서 일을 하시다가 배움에 목말라서 오신 거예요. 근데 공부를 하다 보니 학교를 졸업하고 졸업을 하고 나서 졸업을 하고 나니까 석사를 갈 수 있는 기준이 되는 거예요. 석사를 하시고 그리고 나니까 이용장, 미용장 그 순차적으로 밟아가면서 성장을 해서 나중에 최종 강사까지 되시는 그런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저는 교수로서 굉장히 뿌듯한 적이 많았거든요. 네, 깨알 홍보였어요. 여러분들도 그런 것들을 <laughs> 만끽하셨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일분들은 시간을 많이 썼습니다. <laughs> 또 오늘 인터뷰 감사드리고요. 제가 요강이나 이런 것들은 사이트에 좀 올려서 여러분 자세히 볼 수 있도록 하고, 부담 없이 문의하시고 해서 좋은 기회가 여러분한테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시간 내서 감사드리고요. 많은 미용인들 성장시키는데 계속
네.
많은 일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인사하고 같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미용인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꼭 또 봬요.